안녕하세요. 구찌티비 스포츠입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칠일 잉글랜드 프리미어리그 개막 라운드 핵심 삼 경기를 깊게 분석해드립니다. 경기 정보, 최근 흐름, 전술 포인트, 승부 변수, 그리고 참고 픽 흐름까지 한 번에 정리합니다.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울버햄튼 대 맨체스터 시티. 장소 몰리뉴 스타디움, 킥오프 일 시 삼십 분. 울버햄튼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난 시즌 십육 위로 마감하며 잔류에 그친 울버햄튼은 여름에 전력 변화가 있었지만 상위권 체급과는 거리가 있습니다. 프리시즌에서 전개 속도와 마무리의 질이 고르지 않았고 세컨드볼 회수와 박스 진입 전 단계에서 빌드업이 끊기는 장면이 잦았습니다. 홈 개막전의 동기부여는 분명하지만 하프라인 위에서의 볼 간수와 전환 속도를 유지하지 못하면 초반 압박 구간에서 실점 위험이 커집니다. 맨체스터 시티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난 시즌 삼 위로 마감한 뒤 올 시즌 목표는 우승 탈환입니다. 페프 과르디올라의 팀은 점유와 리듬 조절 능력이 여전히 최상위권이며 측면 넓힘과 하프스페이스 침투, 세트피스 루틴까지 완성도가 높습니다. 개막 시점에 일부 부상 변수는 존재하지만 라인 간격과 전진 패스의 정확도, 박스 점유에서 확실한 우위를 통해 경기 주도권을 잡을 가능성이 큽니다. 전술 포인트입니다. 첫째, 울버햄튼의 첫 줄 탈압박 성공률이 승부를 가릅니다. 둘째, 시티는 중원에서의 수적 우위를 통해 전개각을 만들고 측면에서 cutback과 백패스를 반복 생산할 것입니다. 셋째, 세트피스 집중력과 리바운드 볼 대응이 스코어에 직결됩니다. 승부 변수입니다. 몰리뉴의 초반 에너지, 울버햄튼 역습의 정확도, 시티의 로테이션 강도입니다. 만약 울버햄튼이 전반 삼십 분까지 실점을 막고 역습 유효 슈팅을 늘리면 흐름이 길어질 수 있지만 전체적인 체급은 시티가 위입니다. 참고 픽 흐름입니다. 맨체스터 시티 승, 핸디캡 승 우선, 오버는 전개 속도에 따라 열어두기. 예상 스코어는 울버햄튼 일 대 삼 맨체스터 시티 승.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 장소 스탬퍼드 브리지, 킥오프 이십이 시 영 분. 첼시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난 시즌 사 위 유럽 대회와 클럽 월드컵까지 제패하며 경쟁력을 입증했습니다. 짧은 프리시즌이었지만 전환 속도와 전방 압박의 합이 좋아진 장면이 반복됐습니다. 일부 핵심의 결장 변수는 있으나 squad depth와 홈 버프를 고려하면 개막전 기세는 긍정적입니다. 특히 측면 풀백의 오버래핑과 이선 세컨 런 타이밍이 맞기 시작하면 박스 안에서의 마무리 확률이 높아집니다. 크리스탈 팰리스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난 시즌 에프에이컵 우승으로 저력을 증명했고 시즌 전 커뮤니티 실드에서도 저항력을 확인했습니다. 다만 부상 결장과 이적 시장에 미세한 공백이 남아있어 스쿼드 운영 폭이 넓지 않습니다. 올리버 글라스너 감독의 팀은 라인 간격 유지와 전환 속도에서 강점을 보이므로 초반 이십 분을 버티고 역습 타이밍을 잡는다면 스코어를 길게 끌 수 있습니다. 전술 포인트입니다.
첫째, 첼시의 하프스페이스 점유와 cutback 루트. 둘째, 팰리스의 중원 압박과 전환 상황에서의 좌우 스프린트. 셋째, 세트피스 수비에서 마킹 미스 최소화입니다. 승부 변수입니다. 첼시의 선제골 타이밍, 팰리스의 측면 수비 매칭, 교체 자원에서의 품질 차이입니다. 참고 픽 흐름입니다. 첼시 승 스코어는 한 점 차 가능성을 우선, 총득점은 이에서 삼 골 범위가 유력합니다. 예상 스코어는 첼시 이 대 일 첼시 승. 노팅엄 대 브렌트포드. 장소 시티 그라운드 킥오프 이십이 시 영 분. 노팅엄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지난 시즌 칠 위로 유럽 대항전 티켓을 확보하며 기대치를 끌어올렸습니다. 프리시즌 흐름은 들쭉날쭉했지만 홈에서의 에너지와 세컨드볼 회수 능력은 여전히 위협적입니다. 개막전 일부 전력 누수는 아쉽지만 전방의 압박 강도를 유지하고 세트피스 효율을 끌어올리면 주도권을 잡을 수 있습니다. 브렌트포드의 관전 포인트입니다. 새 사령탑 체제로 첫 시즌을 맞으며 조직 안정과 득점 루트 재정비가 핵심 과제입니다. 일부 핵심 자원의 이탈과 결장이 겹치며 로테이션 폭이 좁은 점은 부담이지만 촘촘한 미드블록과 빠른 전환은 여전히 강점입니다. 특히 오른쪽 채널의 침투 각, 후방 롱패스 뒤 세컨드볼 연결이 살아나면 원정에서도 효율을 낼 수 있습니다. 전술 포인트입니다. 첫째, 노팅엄의 전방 압박과 중원 세컨드볼 장악. 둘째, 브렌트포드의 라인 컨트롤과 역습 한방. 셋째, 세트피스 데드볼 퀄리티입니다. 승부 변수입니다. 노팅엄의 선제골 여부, 브렌트포드의 교체 타이밍, 측면 매치업의 우위입니다. 저득점 양상이 유력하고 한 골 승부로 기우는 흐름이 예상됩니다. 참고 픽 흐름입니다. 노팅엄 승 우선, 보수적 접근은 핸디무 고려, 총득점은 언더 쪽 선호. 예상 스코어는 노팅엄 일 대 영, 노팅엄 승. 오늘의 요약입니다. 울버햄튼 대 맨체스터 시티, 시티 체급 우위, 시티 승과 핸디캡 승, 오버 가능. 첼시 대 크리스탈 팰리스, 첼시 승 우세, 한 점 차 시나리오, 이에서 삼 골 범위. 노팅엄 대 브렌트포드, 노팅엄 승 경향, 언더 흐름, 일 대 영 시나리오. 구찌티비에서는 매일 치킨과 피자, 기프티콘 드리는 이벤트를 진행하고 있으며 제휴 놀이터 오 플러스 오 이벤트도 함께 운영 중입니다. 구찌티비에서 모은 포인트는 제휴 놀이터에서 실제 사용 가능한 포인트로 전환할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스포츠 프리뷰였습니다. 스포츠 최신 정보와 각종 이슈 분석은 구찌티비 가족방에서 무료로 공유해드리고 있으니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